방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언론에 보도되기로는 발부 사유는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 이 영장실질심사가 열린 서부법원 앞은 민심의 용광로였습니다. 공수처 차량은 타이어가 펑크가 났고 그리고 한동안 포위가 됐습니다. 경찰 추산 약 사만 사천 명 시민들은 즉각 석방하라, 원천무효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영장을 기각할 사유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백 가지도 넘습니다. 매번 영장 심사할 때마다 느끼는 것인데 영장을 발부할 사유는 얼마 되지 않는다면 기각할 사유는 솔직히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수많은 범죄에 대한 영장 심사를 받았지만은 현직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심사를 하면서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고 해서 영장을 발부한 것은 정말 의외입니다. 수많은 이 공범자들, 군의 장성들까지 이 내란죄 공범들로 구속이 되고 기소가 되어서 이미 증거인멸 염려는 없다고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다 국가원수인이 도주 우려도 없습니다. 일부 언론은 공수처가 재범 가능성을 주장했다고 하는데 지금 권력은 이미 야당에게 완전히 돌아갔습니다. 가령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어 관저에 있다고 해서 그에게 다시 힘이 쏠려서 비상계엄이 다시 있을 수 있다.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왜 판사는 굳이 영장을 발부했을까요? 무엇보다 이 현역 대통령을 구속을 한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격, 더 나아가 나라의 명예와 위신이 걸린 문제입니다. 젊은 판사 한 명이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한다는 것은 정말 이 사법 시스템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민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하는 이 원인이 될 겁니다. 쟁점은 간단합니다. 이 내란죄가 성립되느냐 아니냐. 솔직히 비상계엄 선포행위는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 국가원수의 고도의 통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수처는 무엇보다 내란죄 수사권이 없습니다. 그런데다 관할법원이 아닌 서부법원의 체포영장부터 이번에 구속영장까지 청구를 하는 편법을 보였습니다. 공수처의 주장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비상계엄 선포 행위는 국헌문란의 폭동이다. 그리고 중대범죄로서 재범 가능성이 있다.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 뭐 이 정도의 주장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 구속영장 심사 기준으로 증거인멸 염려는 저는 없다고 보입니다. 거기다가 도주우려는 어떻습니까? 명색이 국가원수인 대통령이 어디로 도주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연관죄 자들은 모두 구속 기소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증거를 인멸할 가능성은 이제 거의 없다고 보이는 겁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대한민국은 문명국으로서 명예를 잃었습니다. 이 명예를 다시 찾아오기까지 우리 엄청난 시간이 걸릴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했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를 얻기 위해 지금까지 우리가 쌓아온 천을 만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상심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정의와 진실은 승리를 하는 법입니다. 언제나 사필귀정을 믿읍시다.
이 현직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 자, 이것은 우리 헌정사에 처음 있는 일일 뿐만 아니라 세계에도 이런 유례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이 발부되자마자 석동현 변호사가 긴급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 영장 발부는 바로 반헌법 반법치다. 대통령이 내란한다는 거, 이게 말이 되나? 어불성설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내란이라고 하면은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켜가지고 또 뭘 바란다는가? 대통령이 황제가 된다고 한가? 자, 이게 대통령에 대한 구속. 자, 이것은 원래 대통령은 내란 외환죄를 제외하고, 제외하고는 그 어떠한 소추도 받지 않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내란죄를 집어넣어 적용해가지고 대통령을 공격했는데, 그런데 공수처는 내란죄를 수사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직권남용죄를 수사해가지고 그것은 인재한 사건이다. 직권남용죄는 헌법에 따라서 대통령은 수사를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자, 이 꼼수와 탈법으로 이루어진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와 그리고 구속이 아닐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서부지법의 영장 심사에서 충분하고 설득력 있게 구속의 위법 부당함을 소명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새벽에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 자, 도저히 나로서는 도저히 납득하기 힘든 반헌법이고 반법치주의의 극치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반헌법, 반법치. 자, 그러니까 이것은 대한민국 헌법상으로 대통령은 소추를 당하지 않고 돼 있는데 그걸 내란으로 몰아가지고 그것도 내란의 우두머리 수괴로 몰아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현직에 있는 사람을 끌어내렸다. 이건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 위한 것 아닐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석 변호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대통령이 헌법에서 부여한 긴급권 행사의 일환으로 국민들에게 국가적 비상위기 사실상을 실상을 알리고 호소하고자 한 비상계엄 선포 행위가 수사기관이나 법원이 사법적 평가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은 헌법 이론의 기본이고 정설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수의 이 헌법학자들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그게 법에 보장되어 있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다. 그리고 이 건으로 인해서 폭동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사람이 다치거나 죽은 것도 없다.
그리고 국회 요구에서 빨리 해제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걸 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가지고 이 구속을 한 거. 그러니까 맨 처음에 군인들을 대거 구속을 했습니다. 장관부터. 나중에 영장 발부할 때 밑에, 그 밑에 일했던 사람들 열 명이 구속되는데 그 수괴가 구속 안 되면 되나? 이런 논리입니다. 그래서 어, 이 군인들을 겁박해가지고 구속시켰나. 정말 충격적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대한민국에 충격적인 사건이 연속으로 일어나고 있어서, 자, 이게 우리가 살고 있던 그 나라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민주당에 의해서 이 국정이 마비가 되고 있고 스톱이 되고 있고 줄줄이 지금까지 스물아홉 명이 탄핵이 됐습니다. 자, 예산도 완전히 깎아버렸습니다. 긴급한 예산까지. 그리고 지금 한번 발의했던 법, 입법 폭주를 해가지고 거부권 행사하면 또다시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이게 대한민국의 법치국가라고 볼 수 없는, 그래서 입법권을 장악한 더불어민주당의 폭주, 더불어민주당의 지금 이 내란이 아닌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민주당 보고 내란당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뒤집혀 있는 상황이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많은 헌법학자들도 자, 여기에 법원의 사법적 평가 대상이 될 수 없다. 이게 헌법 이론의 기본이고 정설이다. 지금 대한민국은 헌법 이론의 기본이고 정설, 자, 상식이 무너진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과사범 열두 가지 혐의로 지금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는 자가 대통령이 되겠다고. 그 일정에 맞춰가지고 본인의 선거 재판 이 일정에 맞춰가지고 그 판결이 나오기 전에 빨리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고 그리고 대통령을 탄핵시켜서 본인이 출마해서 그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일련의 시도가 아닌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